안녕하세요. 고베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입니다. 2018년식이며 7만 k m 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하늘아마 썬루프입니다. 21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 링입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패들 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상 주행 거리는 73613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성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